여기가 D존만 강아지 동반이 가능한데 저희는 오늘 디 투의 자리를 잡았어요. 이게 약간 풀 같은 게 좀 정리가 안 돼 있는 느낌이기는 해요. 여기가 디 투 자리. 디 투랑 원이랑 투는 사이트 앞에 주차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열어놓을까?
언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래도 되지. 여기는 이렇게 바로 뒤쪽으로 운동장을 갈 수가 있게 연결이 돼 있어요. 조금해도 풀어놓을 수 있는 곳이라 좋아요.
어, 똥이 똥. 똥을 안 치우는 사람들.
그러게. 은희야! 일로 와보세요.
근데 그게 없네. 똥추가 없네.
일로 와보세요.
어디 형, 어디 형, 어디. 이 손만 넘어가면 된다.
응? 이번에 새로 산 블랙디어 아이지티예요. 이렇게 고정만 해주면 끝. 이렇게 해서 쓰고 이렇게 하면 있고. 오늘의 세팅 끝났습니다. 새로 구매한 블랙디어 아이지티 테이블이랑 원래 쓰던 카고랑 노스피크 선반해서 이렇게 만들었고, 저쪽은 짐 보관존. 오늘 짜파게티랑 소고기 구워 먹을 거라서 짜파게티 다섯 개 다 가져왔어요.
그리고 여기, 여기가 횡성인데 원래 횡성 한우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 홍천에 가까워서 홍천 한우를 사왔어요. 그리고 내부는 오늘은 좀 심플하게 했고, 일단은 오늘 세팅 이렇고 플라이는 이따 저녁에 치고 자던지 그건 날씨 좀 보고 하려고요. 지금 피칭은 다 끝났고 산책 한번 갔다 오려고. 오늘 평일이라서 저희밖에 없어요. 오늘 생각보다 안 더워가지고
저기 산이 있어서 구경을 잘해.
아 진짜 여기 산이 너무 시원해.
싫어.
헤이 칠러 카페
자, 여기서 보다.
자작자작. 그리고 여기 계곡도 아마 캠핑장 안에서 갈, 갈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은데 <gasps> 물 엄청 깨끗하네?
저기 길이 있는 것 같아. 여기.
그치? 너 또, 또 뛰어내, <laughs> 또 뛰어내릴라 그러지 너.
아니, 이런 게.
언니 안 와?
눈이 안 가? 그치. 눈이 안 가?
언니야.
안 간대. 안 간대, 안 간대.
야!
안 간대, 안 간대, 안 간대.
<laughs>
여기 있어.
여기가 A 사이트가 딱 계곡 바로 앞쪽이고요. 그리고 샤워실이랑 개수대랑 이렇게 A 사이트용. C존이 어쨌든 카라반이랑 데크존이 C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D, 디 오부터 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가 이쪽 라인에 있고 이쪽이 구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육, 칠, 팔, 구. 그 사이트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이라 저희는 오늘 좀 미니멀, <laughs> 미니멀은 아니지만 작은 걸 가지고 왔고, 저희는 좀 작은 걸 해서 그나마 괜찮은데 타프 치기도 살짝, 살짝 작은 느낌은 받긴 했어요.
아니, 너무 나간다. 큰일 나.
진달아. <laughs> 그렇게 밥을 그렇게 드시는 이유가 있나요, 강아지?
왜 그렇게 불편하게 먹는 거야?
불안한 마음을 다.
화장실은 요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 있고 향이 좋아요. 양재동 꽃시장. 향이 좋아요. 제가 맥주를 좋아해서 집에서도 자주 마시는데 이게 스탠리에서 이번에 나온 쿨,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캔 쿨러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맥주를 마시다 보면 항상 식잖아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딸깍 해놓으면은 그 스노우피크의 캔쿨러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렇게 만들어놨어요. 그래서 이 상태로 마시면 진짜 안 식더라고요. 엄청 좋아요. 집에서도 쓰다가 가지고 왔습니다. 저녁에 은근히 쌀쌀해요. 지금 한 아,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은근히 쌀쌀해서 플라이를 쳤고 여기 앞에 이렇게 당겨서 팩만 박아주면 깔끔해져요.
저요?
와우. 언블리 는 바구니 강아지
여, 여, 이거 여기다, 여기다 할 거지? 짜파게티.
문 열고 해야겠다.
국물 다 없어졌어.
미쳤다. 기름 안 했을 때 우니 거 먼저 하고 이제 사람 거 갑니다.
두 개 한 번에 못 하겠다, 그지? 한 번에 할 수 있을까?
한 번에 되지.
와.
진짜 질이 좋다, 확실히. 한우는 달라.
언제까지인데?
응?
언제까지야?
음, 이십삼 년 오월에.
구십 점 삼. 앉아.
한 개 더 있으면 좋겠어.
응.
목이 아파.
응. 벨스도 확실히 크다.
이거 어제 그, 그 캔쿨라인데 이게 텀블러처럼 이용이 가능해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텀블러. 첵스 초코 먹을 거예요. 첵스 초코. 오늘 하루 잘 놀다 갑니다. 여기 완전 좋아요. 일단 저기 뒤에가 바로 운동장인 게 마음에 들어요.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여기 사이트는 디 투였습니다. 안녕.